수이코인 저는 지금 자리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반등이 무조건 나와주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횡보하고 있는 박스권 구간이지만 이 박스권 돌파하는 순간 무조건 반등과 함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지고 왔고요. 수이코인 현재 매우 좋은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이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이코인 지금 계속된 조정을 맞으면서 가격이 내려가던 중 추세 전환의 모습을 약간 보여주다가 계속된 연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이코인 현재 많은 전문가들이 크게 오를 거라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 폭등할 것인지, 지금부터 어느 포인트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세세하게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수이코인 오천삼백 원대를 바라보다가 살짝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지만 다행히도 꾸준하게 육천백 원대 저항선과 사천칠백 원대 지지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가운데 세력들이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면서 매집을 맞춰놓고 이끌어가면서 횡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이코인의 경우 트럼프의 관세전쟁 이슈로 계속해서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왔어도 작년 십이월 말까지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일월 중순부터 흐름이 끊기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도 물량을 전량 매도하였고 지금은 거래량이 많이 실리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다시 한번 육천백 원 선을 돌파해줘야 거래량에 힘이 실릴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첫 번째는 이 수이코인이 육천백 원을 언제 돌파하냐가 될 수 있겠고요. 거래량은 쉽게 설명드리면 결국에는 매도세와 매수세의 싸움이 터져야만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여기 십이월 달에 매수를 많이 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육천백 원대의 가격대를 돌파하기 시작하면 십이월 달부터 매수했던 홀더분들과 그리고 앞전에 매집을 계속해서 쌓아가고 계셨던 홀더분들이 차익 실현을 위해서 부분 익절하게 되면서 거래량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이코인 저는 지금 자리에서 삼백 퍼센트 이상 반등이 무조건 나와주면서 상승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횡보하고 있는 박스권 구간이지만 이 박스권 돌파하는 순간 무조건 반등과 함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가지고 왔고요. 수이코인 현재 매우 좋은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이코인 지금 보시면요. 칠월 달을 시작으로 파동으로 좀 볼게요.
자, 보시면 일 파, 그리고 지금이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흐름대로 상승을 하면서 육천백 원대의 저항선을 다시 한번 돌파해 준다면 삼 파 그리고 오 파 자리까지 반등이 나와주면서 삼백 퍼센트 무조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 두었고요. 지금 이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바로 우리에게 기회의 자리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기회를 잘 잡으셔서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큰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수이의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한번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제 영상을 시청해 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번 달과 이번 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가장 찾아주시고 관심있게 봐주신 저 트레이더 우의 트레이딩 지표라는 프로그램 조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차트에서 여러가지 신호들이 좀 보이는데요. 이백오십 가지의 모멘텀 지표들을 결합하여 제작해낸 지표이고 각각 최적의 타점을 잡아줘서 쉽게 의미 있는 거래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지표입니다. 대부분의 트레이딩을 접하는 분들이라면 언제 매수를 해야 할지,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 고려해야 할 상황에 놓이게 될 겁니다. 하지만 저 트레이더 우의 트레이딩 지표를 사용함으로써 필수적으로 봐야 할 항목들, 예를 들어 거래량, 추세의 힘, 추세 반전 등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알에스아이, 이평선 등 기본적인 보조지표를 보고 봐야 할 항목들을 지표가 파악해줘서 초보자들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지표로 사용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 프로그램을 받으시고 나서 이 프로그램에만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실력은 늘지가 않습니다. 프로그램만 키면 알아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주다 보니까 저 같아도 코인 공부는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면서 시간이 빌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코인 지식도 높아지실 거고 그 사이에 투자 자산도 매일마다 늘어나고 있어서 나중에는 차트를 보는 눈이 확연히 달라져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하겠습니다. 저번 달과 저저번 달 제일 인기가 좋았던 이벤트인 만큼 다음 달까지 연장으로 딱 한 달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고 설문지에 설문해 주시면 제가 프로그램 들어있는 파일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방금 설명드린 저 우프로의 트레이딩 지표에만 너무 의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률은 늘어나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제 영상을 보시고 계신다면 이미 많은 코인 트레이더들의 영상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다 보면 현금 이벤트나 여러가지 이벤트를 한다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제가 현금 이벤트나 여러 다른 이벤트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이유는 저 트레이더 우의 트레이딩 지표가 여러분들이 직접 시장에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그런 트레이딩 실력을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투자 공부를 쉽고 적극적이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발간했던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모든 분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 책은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장과 하락장과 관계없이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법들이 담겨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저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이벤트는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전자책을 받아보시는 방법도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따로 한 분씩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트레이더 우의 전자책 받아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바로 전자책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시티 벤처스 수이 토큰 재무부에 사억 오천만 달러 투자 라는 기사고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밀시티 벤처스는 수이 토큰 재무부에 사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갤럭시 에셋 매니지먼트는 재무 운영을 감독합니다. 블록체인에 대한 기관 투자의 잠재적 촉매제 밀시티 벤처스 쓰리는 갤럭시 에셋 매니지먼트가 관리하는 수이 토큰 재무부에 사억 오천만 달러의 사모펀드를 할당하여 월스트리트 대규모 웹쓰리 투자를 의미합니다. 이는 대체 블록체인에 대한 새로운 기관적 관심을 불러일으켜 잠재적으로 상장 기업들 사이에서 수이의 시장 입지를 강화하고 미래의 암호화폐 국채에 대한 선례를 남길 수 있습니다. 밀시티 벤처스는 갤럭시 에셋 매니지먼트가 관리하는 최초의 공개 수이 토큰 재무부를 설립하기 위해 사억 오천만 달러를 할당했습니다. 이 중요한 투자는 블록체인 자산으로의 제도적 전환을 강조하며 잠재적으로 상장 기업의 향후 블록체인 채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밀시티 벤처스 수이 트러스트의 사억 오천만 달러 투자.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인 밀시티 벤처스는 사모에서 파생된 사억 오천만 달러를 수이 토큰 재무부에 할당했습니다. 갤럭시 자산운용은 재무 운영을 감독하게 됩니다. 기관 후원자로는 펜테라 캐피탈, 엘트리 캐피탈 및 아링지션 캐피탈이 있습니다. 밀시티 벤처스는 혁신을 강조하면서 단기 대출에서 디지털 자산 채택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밀시티 벤처스의 차기 최고 투자 책임자인 스티븐 맥킨토시는 수이는 기관이 암호화폐에 대규모로 요구하는 속도와 효율성을 통해 대량 채택을 위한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수이 토큰은 주요 기관 선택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수이 토큰에 대한 할당은 단일 블록체인 자산에 대한 가장 큰 제도적 약속, 제도적 약속 중 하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수이 블록체인의 가시성과 채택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투자는 암호화폐 네이티브 자산을 향한 제도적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이 결정은 다른 상장 기업에서도 유사한 이니셔티브에 영감을 주어 블록체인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전략에서 얻은 교훈, 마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투자와 같은 과거 사건은 암호화폐에 대한 기업 재무할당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수이에 대한 유사한 관심은 병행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블록체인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시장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이벤트는 알 엘 원 블록체인 채택을 위한 새로운 표준을 설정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기사 내용을 보시면요. 밀시티 벤처스가 수이 토큰 재무부에 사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면 이 나스닥에 상장이 된 회사가 수이에 지금 투자를 결정을 한 건데요. 이 투자 역사적인 규모입니다. 자, 이 역시 그럼 앞으로 수이에게 좋은 호재로 작용이 될 거고요. 이 호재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횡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돌파를 해주는 순간 무조건 엄청난 반등과 함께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와줄 건데요. 지금 자리에서부터 삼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 제가 정확한 타점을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시-, 정확한 타점을 안내 받으셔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수익을 만드시고 이 수익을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수이에게 가장 크게 적용될 이슈로는 당연하게도 밀시티 벤처스의 사억 오천만 달러 수이 펀드 투자 이슈에 달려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수이의 상승 모멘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뉴스로 아시기 전에 확실한 분석과 정보를 통해서 미리 움직이셔야 합니다. 영상 초반부터 말씀드린 수이코인 단기적으로 봤을 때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 상승 모멘텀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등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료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설문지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 제가 상세하게 분석해서 만들어 놓은 자료들 대응 전략집 확인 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진입하기 좋은 코인들 진입가, 목표가도 저 트레이더 우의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저 트레이더 우의 소통방을 통해서 계속해서 시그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는 링크, 영상을 보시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요, 비트웨이브 종목 추천 자료 무료로 받아보기 라고 이렇게 뜹니다. 이곳에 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여러분들께 드릴 자료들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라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읽어보시고 아래에 간단한 설문 작성해 주시고 나서 영상에서 소개한 모든 자료들 궁금하신 분들 밑에서 얘기 주시면요, 이렇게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일일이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지표와 전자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렇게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